비가 한 새벽 5시부터 오기 시작했어요. 아저씨는 밤을 샜고 지금은 6시 57분입니다. 아침을 먹네요. 어저께 안 먹었더니 출출해서. 아, 이놈이 이렇게 누워있으면은 어디를 가든 너무 다녀야 돼서 라면 끓이는데 너무 힘들었네요. 에휴, 비가 오니까 계속 누워있네 이놈들. 아유, 배불러서 더 이상 못 먹어. 잠이 안 와요. 괜찮아, 괜찮아. 얘가 아빠를 어떻게 하는 거 아니야. 이거 하면 시원해. 알았어, 그만할게, 그만할게. 새끼 이 소리를 너무 싫어해. 아이씨. 왜 그래? 아빠 괜찮아, 괜찮아. 아빠 괜찮아. 아빠 괜찮아, 괜찮아. 아빠 괜찮아. 아무 말을 못하겠네.
그치. 밤을 꼬박 샜는데 지금 11시인데 잠이 안 온다. 어떡해. 오늘 하루 더 밤새 봐야 되겠다. 아침에 밥은 먹었으니까. 왜 저 소리를 싫어하지? 처음에는 청소기 소리도 싫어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청소기 소리는 반응 별로 안 하는데 안마기 소리는 100%네. 구독자님이 보내줬으니까 아빠 피곤할 때마다 좀 해야지. 그러라고 보내주신 건데 이놈의 새끼가. 밖에 나갔다 와야 되겠다. 비도 멈췄는데. 아빠 담배가 떨어졌어. 술은 안 먹으니까 상관없는데. 아이, 뭘 자꾸 맨날 만져달래. <laughs> 응? 어떻게 하루 종일 만져줄 수가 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만져줄게.
제가 끄게. 아! 오늘은 목욕하는 날도 아닌데 추석 전에 목욕시켜주려고 들어와서 목욕해주고 갔어요. 아, 굉장히 피곤하네요. 예쁜이만 안에 있어? 누구야? 똘망이? 사랑이? 사랑아. 아빠 딸. 아빠 옷 갈아입었으니까 자꾸 올라타지 마! 비밟는, 아이, 새끼들. <laughs> 목욕 하나만 하지. 주니어는 아빠 들어오기만 기다렸구나. 문 열자마자 후닥닥 들어오더니 털썩 누워버리네. 아빠만큼 영감. 노란 고양이 두 마리는 갑자기 상주하기 시작해가지고 한 놈은 3층, 한 놈은 2층에서 그렇게 계속 아저씨만 쳐다보고 있네. 이제 든든하다. 니들 먹을 거 사놔서. 사랑아. 아, 담배도 배달해달라고 하니까 배달이 되네. 담배랑 쓰레기 봉투 다 배달시켰다. 나가기 힘이 귀찮아서. 다행히 배달이 되네. 안 될지 알고 전화해봤는데. 사랑은 다 컸어. 다른 놈에 비해서. 의자 타고 항상 아빠 옆에 붙어 있으려고 그러고.
이놈들은 까불고 말썽 피우고, 이놈은 꼴망이는 눈치는 빠른데 아직 애기고, 똑같이 태어났는데 한 뱃속에서 어떻게 그렇게 틀리냐 성격이. 하긴 주니어도 그랬지. 아, 이게 하품 나온다. 어른스러운 게 얌전하고 좋아. 비가 오니까 하루 종일들 자네. 자, 더. 아, 아주 고단하게 자고 일어났더니 해가 졌어요. 고양이 통조림은 못 줬네요. 이놈들 똥도 못 치우고 너무 피곤했어요. 그냥 어떻게 잤는지 모르게 쓰러져서 잠이 들어서 내일 할 일이 많겠네. 에이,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아빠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이, 좀 가만 있어, 좀. 아, 꼬리 좀 그만 치고. 아, 왜 일어나? 아빠 화장실 간다고. 아이, 비켜. 아빠 오줌 싸겠다, 이 새끼들아. 저리 가.
아이, 율무차 한잔 끓여 먹으려고 그랬더니. 잡어, 잡어, 벌레. 발로 밟어. 그걸 못 잡냐, 이. 아우. 돈벌레야, 돈벌레. 아, 저리 가! 어우. 아침을 7시에 먹었으니까 저녁에는 가볍게 율무차나 한 잔. 아, 니들 먹을 거 없어. 냉장고 한번 찾아볼게. 있나 없나. 이건 아빠 거야. 아빠가 출출해서 먹는 거야. 주니어, 뭐해? 아휴. 으차. 주니어? 또 어디에 꽂혔어?
예쁜이가 거기 있냐? 아, 그렇구나. 아주 요즘 주니어가 예쁜이 쫓아다니느라고 정신없어가지고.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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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저리가, 앉아, 앉아, 아빠, 이거 하잖아! 저리가, 침 흘리지 말고. 생리도 안 하는 것 같은데 왜 예쁜이한테 그렇게 꽂혔지? 아우, <laughs> 새끼야. 아빠를 기대면 어떡해. 아, 됐고. 아, 아빠를 기대고 있으면 좋아? 어디 털 뭉태기가 있는 걸 봤는데 지금 내가 빨아들였나? 아빠는 침대 위에 올라가서 유튜브 보면서 먹을래. 밑에서 먹는 거 재미없어. 얘가 침대 위로 올라오니까 주니어가 한숨을 푹 자기 좀 끌어안고 같이 한참 앉아있다가 하면 좋은데 안 그러니까 나중에 그렇게 할게. 조금 더 쌀쌀해지면 아빠가 항상 옆에 있을게. 오전 7시에 라면이랑 밥 먹었거든요. 솥밥? 라면은 뭐 몇 젓가락 먹지도 못했고, 하여간 뭐 저녁에는 간편하게 율무차로. 술은 이렇게 세워놓은 지 4일 됐습니다. 4일 동안 안 먹고 있습니다. 그냥 먹으면 계속 먹게 되는데 안 먹으면 또 안 먹어도 돼요. 알코올 중독인 것 같기도 한데 계속 먹고 싶은 거 보면. 근데 뭐 옆에서 이렇게 놓고 있어도 별로 마시고 싶은 생각이 없는 거 보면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이고, 모르겠다.
그냥 몸이 안 좋아서 안 마시는 거예요. 새벽 3시 40분입니다. 아저씨는 오늘도 잠을 못 이루고 있습니다. 아까 낮잠을 조금 자서 내일도 낮잠 조금 자면 괜찮을 겁니다. 이놈들은 잘 자네요.